8월 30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드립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정다정 사랑이 쓱싹쓱싹 성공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출애굽기 24장 12절 말씀. 아멘. 말씀 제목은 돌판에 말씀을 새겨주셨어요. 입니다. 짜잔! 나는 돌판이에요. 내 몸에는 글씨가 적혀 있어요. 이 글씨는 주룩주룩 비가 와도 쉬 바람이 불어도 쓱싹쓱싹 지우개로 지워도 지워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어떤 약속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다 함께 출발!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뚜벅뚜벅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두 개의 돌판도 준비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으러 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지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약속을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돌판에 약속의 말씀을 새겨주셨어요. 첫 번째 돌판이에요. 첫 번째 약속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 돌판이에요. 두 번째 약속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을 지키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네, 네,
하나님.
모세가 대답했어요. 뚜벅뚜벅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내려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꼭꼭 지켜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꼭꼭 약속했어요. 네, 네, 하나님, 기억할래요. 네, 네, 하나님, 꼭꼭 지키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10계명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계명, 하나님만 믿어요. 2계명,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예배하지 않아요. 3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않아요. 4계명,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5계명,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6계명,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요. 7계명, 나쁜 사랑을 하지 않아요. 8계명, 도둑질하지 않아요. 9계명, 거짓말하지 않아요. 10계명, 친구의 물건을 빼앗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꼭 지켜요. 하나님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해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잘 지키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 오늘 설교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되어요. 코로나로 얼굴을 못 보고 있지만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요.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다음 주에 영상 예배로 또 만나요. 안녕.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영아부 예배를 마칩니다. 안녕!